동해 바다는 역시 역동적입니다. 여기는 아, 감포에서 구룡포 쪽으로 연결되는 어, 바다고요. 와, 오늘 그 재난 문자도 왔는데 어, 바닷가 해안 쪽 그 바위나 그 방파제 쪽에서 낚시하지 말라고 재난 문자 왔는데 날씨가 정말 심상치 않네요. 와, 이 바다 색깔이 멋집니다. 이쁩니다. 아, 어, 여기는 그, 아, 오늘 오전에까지만 해도 비가 와서 하늘도 하늘이 하늘인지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, 아, 역시 동해안 이쪽으로는 이 파도가 어, 볼만한 게 동해안이죠. 그래서 고기도 어, 또 특히 맛있다고 질감이 좋죠. 고기가 파도가 이렇게 치니까 서해안 쪽에서는 이런 걸 볼 수가 없지요. 와, 와, 부딪혀서 헤어지는 물거품만 남기고, 그 파도라는 노래가 있죠. 대호의 파도. 부딪혀서 깨어지는 물거품만 남기고, 아, 그런 가사가 참 세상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다, 이게 돌도 색깔이 정말, 아, 바다 색깔이 좋네요. 이 바위 위에 나는 소나무 한번 보세요. 아, 해풍 맞으면서 그 흙도 거의 없는 곳에서 저렇게 신기합니다. 아, 이곳은 전부 이 펜션, 카페, 식당 들로 이루어져 있는 곳인데, 여기 또 이렇게 둘레길이 있기 때문에 아, 더 좋은 곳이 아닌가. 와, 파도 높이가 오 미터 넘게 치는 것 같습니다.
파도가 장렬한다 그러죠. 야, 여기 이곳은 그 물론 이 소나무들이 바위에도 크지만은 이렇게 그 재선충 때문에 이곳, 이곳은 특히 이게 길가에도 모든 재선충 때문에 그 소나무들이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. 저쪽에 아, 등대하고 방파제 이게 잘 어우러져서 음, 풍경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이야, 그림 그리는 사람들 중에 또 이런 파도를 또 굉장히 즐겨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이제 이런 파도가, 파도 치는 그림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, 어, 역동적이고 힘이 넘치는 것 같아서 어, 정말 좋더라고요. 아, 뭐 일을 하다가 일이 잘 안 풀린다든지, 그 스트레스가 많다든지, 그 우울하다든지 뭐 이런, 이런 사람들은 이런 바닷가에 나와서 이 파도만 한번 보더라도 와, 머리가 맑아지고 어, 다시 회복되는 어, 그런 느낌이 확 들죠. 어, 시원하다. 우, 우와, 우와, 우, 우와. 바다, 파도 냄새, 파래 냄새. 아, 이 바다 냄새를 직접 맡아봐야 되는데, 아, 이게 정말 냄새가 너무 좋네요. 동해 바다의 어, 역동적인 힘을 구경했습니다. 아, 여기는 감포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십시오. 놀면마노 바다 파도나 구경하지.